3월 14일 월요일 누가복음 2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교훈이 담겨져 있는데요. 전반부를 먼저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셨다라고 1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보셨다라는 것을 원어로 찾아보니까 다른 것을 둘러보시다가 갑자기 시야에 어떤 물체가 잡히는 현상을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다른 것을 둘러보시다 갑자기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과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발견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을 보는 즉시 예수님께서 교훈을 베풀어주고 계시는데요. 이 상황을 우리가 좀 더 살펴보면 예수님 당시에는 13개의 나팔 모양을 한 헌금함이 있었고요. 이 헌금함은 각각의 용도가 그 위에 기록이 되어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헌금함은 자발적인 기부를 하는 헌금함이었다라고 주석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때 당시는 가부장적 사회였기 때문에 과부들은 경제활동이 극히 제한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일찍이 남편을 잃고 홀로가 된 과부들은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구조 자체가 가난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루하루 살아가기도 어려운 형편에 놓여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실 때에 이와 같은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는 것을 보게 되신 겁니다. 우리 생명의 삶 해설에도 잘 나와 있듯이 이때 당시의 렙돈은 가장 작은 단위의 헬라 동전이었고요. 그 가치는 1데나리온, 그러니까 하루 품삯의 128분의 1에 해당되는 금액이었고요. 두 렙돈은 당시에 헌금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액수였습니다. 그러나 이 두 렙돈은 과부에게 있어서 생활비 전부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3절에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말씀을 하심으로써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헌금의 양보다, 액수보다 헌금의 질, 헌금을 하는 마음의 자세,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을 통하여 섬김을 받아야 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는 헌금의 양, 액수가 중요한 것이 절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그 헌금을 드리는 자의 마음 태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헌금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액수를 드렸지만 아마도 이 과부에게는 생활비 전부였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본인의 생명을 드렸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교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자세는 정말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이 헌금함 자체가 자발적인 기부금을 내는 헌금함이었기 때문에 의무 조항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난한 과부가 자발적으로 헌금한 것을 기억할 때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는 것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과부는 자신의 생명을 바치는 것과 마찬가지의 헌금을 했으므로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에 예물만 드렸으면 끝났다라는 것이 아니고 예물과 함께 우리들의 생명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자세로 헌금하는 것이 바른 자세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헌금을 할 때의 찬양 가운데 나의 생명을 드리니라는 찬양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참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예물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생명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의 태도, 자세가 중요한데 이와 같은 마음으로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의 교훈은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허물로 꾸민 것을 말할 때 예수님께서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를 예언하셨고, 이 예언이 주 30년경에 주어졌는데 정확하게 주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됨으로 예수님의 이 예언은 성취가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서 예수님께 묻는 것이죠. 선생님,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을 때 예수님께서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한때 우리나라에서 내가 예수다라고 현역에서 뛰는 사람이 50여 명이 있었지만 지금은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도 내가 예수다라고 주장하면서 자기를 따르라라고 미혹을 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말세가 되면 내가 예수다, 나를 따르라 라고 미혹하는 일들이 있을 텐데 그런 일에 빠지지 않도록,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할 것에 대해서 교훈을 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는 9절 말씀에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먼저 있어야 돼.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내일 모레 본문도 그렇고 말세에 일어날 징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에 그 중심에 두려워하지 말 것에 대해서 반복해서 가르쳐주고 계심을 볼 수가 있고, 오늘 본문에도 너희들이 난리와 소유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 내일 모레 본문의 말씀을 계속 들어보면 말세가 정말 가까이 왔다라고 느끼실 텐데, 그때에 우리 마음속의 감정은 두려워하는 감정이 아니라 아, 구원의 때가 다다랐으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내용이기 때문에 말세의 현상들을 접할 때에 우리 마음속에 어떤 두려움, 떨림, 무서움이 아니라 이제 구원의 때가 되었다라는 소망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마음에 받습니다. 이 가난한 과부처럼 작은 예물을 드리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생명과 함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마음을 담아 올려드릴 수 있는 헌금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하여 말세의 때를 바라봤을 때에 미혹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구원의 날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